광우병, 사드전자파, 후쿠시마 오염수 등 이 모든 소문들은 다 거짓으로 판명되었다. 그럼에도 또 선동당하는 한국인들, 이들에게는 이재명이가 어울리는 걸까? 범죄를 저질러 놓고도 시침이 뚝 떼는 이재명이가 딱 어울리는 걸까? 우리의 고대 정신적 유산, 동방예의지국, 홍익인간 정신은 어디로 다 날려보냈는가? 어떤 이들이 이들을 개돼지라 부르던데 비로소 이해가 되는 것 같다. 형법 제팔십칠 조에 보면 국가 권력을 배제하고자 하는 것을 내란이라고 하던데 대통령이 대통령 자신의 권력을 배제한다고? 도대체 이 말이 어떻게 맞는 말인가? 아무런 생각 없이 또 선동에 넘어가는 한국인들, 누군가가 안타까워서 그들을 향해 하는 말, 대가리가 텅텅 비었니? 이승만과 박정희가 목숨을 걸고 공산주의와 싸워 이루어낸 이 나라를 어찌 최대 빈민국으로 다시 돌리려고 하는가? 구독과 좋아요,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.